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파벳 기본음가 익혀보려고 합니다. 알파벳 기본음가 소홀히 하는 경우 많아요. 그냥 바로 단어를 읽고 쓰려고 하는 경우 많은데 기본음가를 알아놓으면은 그만큼 이 단어를 어떻게 읽고 어떻게 쓰는지 네, 확실해지고 네, 분명해지고 뚜렷해지기 때문에 기본음가를 확실히 알아놓는 거 중요하고요. 그 중에서도 먼저 모음을 익혀야 되는데 이게 영어에서는 알파벳 글자가 모두 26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5개만 모음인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가 자음이기 때문에 이 5개의 모음을 가지고 영어 단어의 모든 단어를 읽고 쓰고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음 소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음 소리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표적인 음가가 있는데 이 대표적인 음가 외에도 다른 소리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음가, 대표적인 소리 요거 알아놓는 거 중요하겠는데 먼저 익혀봅니다. A 그러면은 에 이런 소리죠. 이런 소리인데 이렇게 발음 기호로 익히지 않는 이유는 단어를 보고 바로 읽기 위해서 발음 기호를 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 에, 이, 아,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에, 에, 이, 아, 어 이렇게 익혀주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모음 글자가 모든 소리를 낼 때 기본적인 소리이기 때문에 소리의 기본을 만들어주는 뼈대기 때문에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해보면 에, 에, 이, 아, 어. 한번 더 해볼까요? 에, 에, 이, 아, 어. 네, 이렇게 익혀주면 되겠는데 만약에 여기 있는 요 소리를 네, 요거 소리를 보지 않고 글자만 보고 바로 한번 더 해봅니다. 에, 에, 이, 아, 어. 됐죠? 네. 다음은 이제 자음 소리를 익힐 건데요. 앞선 영상에서 우리가 자음 소리는 알파벳 이름을 알면은 바로 소리를 알 수 있다. 그런 유형들을 공부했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F, 에에다가 자기 소리를 합해주면 그 글자 이름이 되는 유형이 있거든요. F 이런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요 에가 없어졌을 때 바로 자기 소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름을 말하면 자기 소리를 알 수 있어요. 가장 기본음가를 익히기 쉬운 유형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름을 먼저 말해보면 F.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에가 없어졌으니까 F니까 F, L 그럴 때 에가 없어지면 L, M이니까 그래서 에가 없어지면 음, N 이러니까 에가 없어지면 은, 여기도 S 그럴 때 없어지니까 S 하는 소리 X, X, X 이렇게 됐는데 에가 없어졌으니까 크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요 글자마다의 음가를 익혀보면 F 할 때 F, L 할 때 L, M 할 때 M, N 할 때 N, S 할 때 S, X 할 때 크스 이렇게 되겠네요. 네, 한번 다시 해볼까요? F, F, L, M, N, S, 크스. 한번 더 해봅니다. F, L, M, N, S, 크스. 이해가 됐죠? 네, 여기 있는 거는 모두가 에에다가 자기 소리를 붙여서 이름이 됐기 때문에 이름을 말하면은 소리가 나온다는 거, 그대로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익히기 쉬운 그런 음가입니다. 다음으로 보면은 여기에는 요 영상도 있었는데 찾아보시면 좋겠는데요. 자기 음가에다가 이라는 이렇게 소리를 붙여서 그 글자의 이름이 됐어요. 하다못해 T, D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R에다가 E를 붙이니까 D, T에다 E를 붙이니까 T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글자의 이름을 말해보면은 소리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P에다 E라니까 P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P에다가 E를 붙이면은 E가 되는데 P, E가 되니까 그래서 여기가 없어지면은 P, E, P 이렇게 되니까 요 소리는 P라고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해보면은 P, V, Z, B, R, T. 그 다음에 여기는 S 하고 Z. 여기 있는 요 소리는 R에다가 J 이렇게 돼서 얘가 이거를 동시에 돼야 되는데 R를 시작해서 J로 끝내야 되니까 J 이렇게 되니까 여기 있는 요 Z 하는 소리와는 조금 다르죠. 얘는 그냥 깔끔하게 Z라면 Z, Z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소리들은 두 가지 소리가 있어서 우선은 기억을 해 놓는데 어쨌거나 한 번 더 익혀봅니다. 네, 같이 해볼게요. P, V, Z, B, R, T, K, G 이렇게 크, 그 이런 소리와 S, Z 이렇게 해서 이런 소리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고요. 여기 있는 요 소리들은 나중에 또 영상을 통해서 왜 이렇게 소리가 되는지는 배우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어쨌거나 기본 소리는 크, 그 이렇게 되거나 스, 쭈 이렇게 되거나 두 가지 소리를 낸다라고 기억해 주면 되겠는데, 네, 한 번만 더 해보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P, V, J, B, R, T, K, G 아니면 S, J 이렇게 소리가 된다는 거. 네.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음가에다가 A라는 이렇게 A라는 소리를 붙이면은 자기 이름이 돼요. 그래서 얘가 여기도 보면은 G에다가 A를 붙이니까 A 앞에 G가 있어서 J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K에다가 A를 붙여서 K, A 그러면 자기 이름이 됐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알파벳 글자에 이름을 말하면은 소리가 바로 나옵니다. K, A에서 K, G, A에서 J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는 G, K 이렇게 알 수 있겠죠. 네, 쉽네요. G, K, G, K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 이렇게 되면은 잼 할 때 G가 된다는 거죠. 여기에는 키 이렇게 할 때 K 하는 소리가 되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알파벳 기본적인 기본 음가 중에 조금은 예외적이고 또 가장 어려운, 익히기 어려운 그런 글자가 여기 5개가 있는데 한번 잘 볼게요. 여기는 르 하는 소리고요. 여기는 우 하는 소리입니다. 여기 W하고 Y는 이렇게 두 개는 자음으로 쓰이기도 하지만은 간혹은 모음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모음 소리보다 자음 소리가 이게 정식으로는 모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음으로 기본적으로 익혀놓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이제 모음으로 사용이 될 때는 그때그때 익혀주면 되겠는데, 그래서 기본적인 소리는 르, 우, 쿠, 이어, 흐 이렇게 됩니다. 여기 Q라는 거는 여기 이름도 알 수 있듯이 Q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U가 남는데 여기는 Q가 나오면 반드시 U가 이렇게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름조차도 Q라고 붙여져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코인 이렇게 말할 때 여기에 K 다음, Q 다음에는 항상 이렇게 U가 따라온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여기 Y는 기본 음가 중에서 익히기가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E로 시작해서 여로 끝나서 아주 텐션이 굉장히 높은 소리입니다. 이거를 동시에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어 이렇게 소리를 내야 되는데 요런 소리가 들어있는 경우에 oh yes, yes 여기 있는 이런 소리가 바로 요 소리라고 보면 되겠고요. 흐 하는 H 소리는 요거 자체는 흐가 어렵지 않지만 나중에 CH, SH, TH, GH 이렇게 이 영어의 자음 소리 중에 변화되는 그런 자음 소리를 만드는 가장 또 까다로운 친구가 바로 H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이렇게 소리가 바뀌었을 때 이런 경우에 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R, U, K, Q, 이어 이렇게 된다라고 예, 익혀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알파벳 글자의 기본적인 음가를 한 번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해보면은 에, V, K, R, E, F, G, H, I, Z, K, L, M, N, A, P, Q, R, S, T, O, V, U, X, I, Z. 됐나요? 네, 한 번 더 연습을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다음에 한번 할 때마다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하면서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써놓으신 다음에 요거를 연습을 해서 완전히 보자마자 바로 이게 음가가 나올 수 있게 연습하는 거 중요한데요. 먼저는 에, b, 크, 르, 에, f, g, h, I, z, 크, 을, 음, 은, 아, 프, 쿠, 르, 스, 트, 어, v, 우, 크스, 이어, 즈 이렇게 순서대로 연습을 하시고요. 이제 연습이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거꾸로 연습해도 좋아요. 그래서 z, 이어, 크스, 우, v, 어, 트, 스, 르, 쿠, 프, 아, 음, 을, 크, 즈, 이, 흐, 그, 프, 에, 르, 크, 브, 에 이렇게 연습을 여러 번 해서 네, 그냥 글자를 보는 순간 바로 기본적인 음가가 나오도록 연습해주면 단어를 읽고 쓸 때 굉장히 빨라집니다. 네, 기본음가 완전 마스터해주면 좋습니다.